안녕하세요, Henee입니다. 오늘은 제품 리뷰를 해볼 건데요. 저번 달에 제 생일이었는데 친구로부터 드림아트 프리미엄 선물 세트를 받았어요. 근데 바로 안에 조카 선물이라고 써져 있더라고요. 나이란 상대적인 거라 많으면 많고 적으면 적다 할 수 있지만 어느덧 30대에 들어선 제가 조카 선물을 받는다니 마냥 기뻐할 수만은 없는 아리송한 느낌입니다. 어쨌든 친구야, 고맙다. 구성품은 나무 케이스, 연필깎이, 지우개, 컬러 도표, 붓, 스케치용 연필, 믹싱 팔레트, 색칠종이, 마커, 오일 파스텔, 색연필, 물감 케이크, 크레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구성품인 색칠용 종이에다 시연을 해볼게요. 먼저 색연필을 사용해볼게요. 딱히 장점과 단점을 찾아볼 수 없는 그런 아주 평범한 색연필이네요. 만약 색연필이 없는 경우에는 쓰겠지만 그 전까지는 신상을 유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크로키나 간단한 그런 부담없는 그림을 그리는데 좋을 것 같아요. 어릴 때 사용해봤던 크레용이네요. 느낌이 정말 어린이 느낌이에요. 마치 조카가 된 느낌이랄까요? 정말이지 추억의 미술도구네요. 요즘도 크레용을 쓰는 사람이 있을까요? 저만 안 쓰는 걸까요? 어릴 때 종이에다가 오일 파스텔 색깔별로 칠한 다음에 검은색으로 덮고 이쑤시개를 긁어서 그림 그렸던 기억이 있네요. 가루가 많이 나와서 그런지 좀 성가시는 걸 제외하면 괜찮아요. 대신 한번 쓰고 나면 뒤청소 예약은 필수입니다. 마커도 사용해볼게요. 알파, 신한, 코픽 마커 같은 퀄리티는 기대하면 안되고 우리가 아는 일반 사인펜과 비슷하네요. 개인적으로 모나미 플러스펜이 더 좋은 것 같아요. 물감도 사용해볼게요. 역시 수채화는 수채용지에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물이 닿자마자 일렁이는 종이 때문에 그림에 대한 흥미를 잃어버릴 것 같아요. 수채화를 그릴 때는 수채용지에 칠하는 것을 강력하게 추천하는 바입니다.
이제 그림을 그려볼게요. 오늘 사용할 종이는 아르슈 수채용지입니다. 원래는 여행 가면 한 장씩 일기처럼 그리려고 사놨던 스케치북인데 지금은 이 아이의 존재 목적이 불투명해졌어요. 안타까운 마음에 이렇게라도 써줍니다. 핀터레스트에서 모델 이미지를 찾아서 그려볼게요. 지금 단계에서는 너무 잘 그리려고 노력할 필요가 없어요. 초기에는 대충 형태만 그려줘요. 그림을 그릴 때 잘 그려야 된다라는 압박을 가지고 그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미술도 컨디션을 타는 애라서 그리는 사람의 심리가 그림에 나타나거든요. 이제 점점 진한 색의 마커를 이용해서 명암도 표현해주고 형태도 다듬어줄게요. 마커들의 색상차도 크고 무엇보다 그라데이션을 표현할 수가 없어서 이목구비는 크레용을 사용할 거예요. 제가 참고하는 사진은 흑백이라서 제가 임의대로 색을 칠하고 있어요. 입술 색상도 과감하게 파란색으로 칠해봅니다. 사진과는 사뭇 다른 느낌으로 그려졌어요. 나쁘지 않네요. 배경도 칠해줍니다. 뭔가 한여름이 생각나는 그림이 됐습니다. 완성입니다. 한 장만 더 그려볼게요. 이번엔 크레용과 오일 파스텔로만 그려볼까 해요. 제가 좀 더 현명했다면 지금 그리고 있는 그림을 일반 종이에다 그렸을 거예요. 종이의 엠보싱 때문에 색이 잘 안 먹네요. 투박한 느낌이 생각보다 괜찮네요. 요즘 유행하는 투박한, 약간 일부러 못 그린 듯한 그림 느낌이에요. 평소 유튜브를 볼 때 오일 파스텔 영상도 보는데 약간 서양화, 그 중에서도 유화 같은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두 번째 그림도 완성입니다. 어쨌든 이번 영상도 끝이 났습니다. 오랜만에 크레용과 오일 파스텔을 써봐서 좋은 경험이었어요. 왜 안 썼는지도 알 것 같지만 앞으로도 기회가 된다면 계속 써보고 싶네요. 영상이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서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올게요. 지금까지 Henee였습니다.